하나, 둘, 셋.
우리가 원하는 게 안 나와서.
작황이 너무 많이 힘들어요. 그 전에 2%도 안 돼요. 고추 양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비 안 맞고 딴 거는 품질이 안 떨어지는데 앞으로 따는 거는 이제 품질이 조금 떨어진다고 봐요. 고추 이건 좋네요. 좋아요, 이거.
예, 올해 고추 농가가 긴 장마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병충해 방제라든가 이런 데 어려움을 겪어서 고추 수확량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지금 예측이 돼서 현재 한 근당 한 18,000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아마 더 올라갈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음성군은 음성 청결고추가 명품 고추로서 그동안에 명성이 나 있던 지역이고 고추를 재배하는 노하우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품질 면에서는 걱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장마가 끝나고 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병해충이 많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런 부분을 철저히 예방을 해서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도록 이렇게 지도를 해나갈 계획입니다. 음성 청결고추 직거래 장터는 소비자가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11월 15일까지 이곳 음성 하상 주차장에서 계속해서 매월 2일, 7일 음성 장날 개최를 하게 됩니다. 소비자들께서 오셔서 저렴한 가격으로 고품질의 음성 청결 고추를 많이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